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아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문 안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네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이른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 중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삼십 명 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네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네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 성읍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그들이 일찍이 일어날새 동틀 때쯤이라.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불러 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매 사울이 일어나고 그 두 사람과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성읍 끝에 이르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환에게 우리를 앞서게 하라 하니라. 사환이 앞서가므로 또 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 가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시고 그를 통하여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끊임없이 개입하십니다. 간섭하십니다. 어릴 적에는 이 간섭이라는 말이 별로 좋은 말이 아닌 것 같았어요. 참견하고 잔소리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지적하고 이렇게 구박하고 뭐 이런 느낌이 그 단어 안에서 많이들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매우 중요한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을 잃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하신 도우심이요 그리고 개입입니다. 인생 길에 있어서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것, 어떻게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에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가, 어떻게 우리 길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놓치지 않도록 끊임없이 이렇게 보여주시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갑니다마는 그것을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금방 듣고도 잊어버립니다. 머리가 나빠서가 아니라 다른 생각이 우리 마음속을 차지해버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셨는데 내 뜻이 금방 그 하나님의 뜻을 밀어내버립니다. 그리고 내 생각대로 하고자 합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모를 때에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그런데 뭐 조금 알게 되고 나면 그것으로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처음 할 때는 두려운 마음으로, 뭔가 부족하다고 생각할 때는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이내 내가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밀쳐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우리의 부족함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일 가운데에 간섭하시는 것을 우리를 의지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운전을 하실 때 뭘 좀 켜놓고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어떤 분 운전하시는 차를 탔는데 소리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좌회전하세요, 우회전하세요. 어, 속도가 몇 킬로입니다. 그런데 너무 그 소리가 커서 같이 탄 사람하고 대화도 나누고 하게 될 터인데 이 방해가 되기도 할 것입니다만 그분이 그걸 줄이지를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의아하다. 뭐 이렇게 혼자 있을 때나 그러지 항상 저러시나. 네, 항상 그렇게 켜두고 다니신대요. 왜냐하면 운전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과속을 하기도 하고 길을 놓칠 수도 있지만 계속해서 그 안내에 도움을 받으면 이제 실수하지 않을 수 있다 하는 뭐 그런 말씀이에요. 뭐 일, 누구나 다 익히 생각할 수 있는 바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누구의 이 간섭도 싫어하는 매우 이기적이고 교만한 그러한 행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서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가? 특별히 오늘 말씀에 이 사무엘의 경우는 어땠을까? 우리는 어저께 이 사울을 택하신 하나님의 그 이 일이 시작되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베냐민 지파 기스의 아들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구 장부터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가 그의 아버지 기스의 집에서 있었던 일, 즉 이 암나귀들이 없어져서 아버지가 아들로 하여금 암나귀들을 찾아오라고 이 명령한 일로부터 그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사환 하나를 데리고 무려 약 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헤맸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기초하여 보면 사흘 정도 되는 시간 동안 열심히 찾고 찾았으나 못 찾고 이제 돌아가고자 하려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을 때 동행했던 사환이 이 근처에 선견자가 있다고 합니다. 모든 것을 다 알고 그리고 그 길을 일러줄 수 있는 분이니 가서 좀 물읍시다. 그러면서 이제 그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막연합니다. 어디에 계신 분인지 또 언제쯤 가야 만날 수 있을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 길에서 우리가 본 대로 물 기르러 내려오던 소녀들을 만나고 그들의 도움을 또한 받아서 이제 그 길로 만나게, 순적하게 만나게 되는 겁니다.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껴가게 되는데, 오늘 장면은 이제 반대편, 마치 카메라가 이동해서 반대편 세트장을 비추고 있는 듯합니다. 이곳은 사무엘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이 그날 바로 전날, 그러니까 사울과 사무엘이 만나게 되기 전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기를 하고 십육 절 이하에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내일 이맘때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보낼 거다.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울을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시려는 이유는 사실 백성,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그 끝내 말 안 듣는 백성들로 여기시고 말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심으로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시려고, 그들을 이끌어내시기 위하여 지도자로 이제 사울을 세우시는 겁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니까 마침내 사무엘과 사울이 대면합니다. 그때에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일깨워 주십니다. 바로 이 사람이다. 내가 말한 그가 이 사람이다. 이렇게 일러 주십니다. 아마 두 사람은 서로 얼굴을 몰랐던 모양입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선견자의 집이 어딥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랬더니 사무엘이 내가 선견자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사무엘이 사울에게 산당으로 올라가라고, 나와 함께 먹을 것이고 내일 아침에 당신은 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때까지 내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너에게 들려주시고자 나에게 주신 그 메시지를 전할 것이다. 자, 여기까지 듣고, 여기까지 듣고 사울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물론 만남을 기대하고 또 그 만남을 통해서 자신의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될 것을 고대했지만 이렇듯 모든 것이 예비된 그 만남을 듣게 되면서 놀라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게 뭐지? 맞나? 그러는 중에 이십 절에 보면은 사흘 전에 잃은 내 암나귀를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사실 이게 사울의 입장에서는 문제의 핵심이었어요. 지금 하나님의 엄청난 경륜이 펼쳐지고 있지만 사실 사울은 그리고 그 사환은 그 암나귀들을 찾는 것이 일차적인 목적이었어요. 그것이 그들의 현실적인 근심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현실적인 근심을 매개로 해서 하나님의 역사의 자리로 이끌어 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근심으로부터 비롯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나의 안타까운 현실, 그리고 괴롭고 힘든 상황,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여 번민하는 그러한 모든 형편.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이끌어 가시지만 그것을 해결해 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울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 역사를 시작하시는 것처럼 그것을 기화로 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펼쳐 가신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제 그 계획들을 언급하자 이십일 절에 보면 사울이 대답을 합니다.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입니다. 나의 가족은 또 가장 미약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이야기해 주시는 선견자를 보니까 내가 이렇다는 것 또한 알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마치 전제하고 저 이렇게 형편없는 사람인데 말입니다 라고 말했을 때에 이십이 절로 장면이 바뀌면서 사무엘은 사울과 사환을 한 모임 자리로 안내를 합니다. 근데 그곳에 가서 보니까 약 삼십 명 정도가 이미 와서 앉아 있었는데 그 상석에 누가 봐도 브이아이피로 이렇게 초대된 바로 상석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사무엘이 사울을 앉힙니다. 게다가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 음식을 만드는 사람에게 내가 맡겨두었던 것, 내가 두고 있다가 이제 가 준비하라고 했었던 것을 가져오라 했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니까 그게 뭐냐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지금 뭐 음식 내지는 음식 재료의 어떤 부위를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은 출애굽기 또 레위기, 민수기 이와 같이 반복적으로 이 제사의 규례에 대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의거하면 이 제사를 지내고 나서 이 제사장 그리고 제사장의 가족들을 위하여 이렇게 떼어놓는 그 이 음식 재료의 부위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단지 지금 뭐 아무거나 준비해서 한 끼 대접을 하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 사울을 세우시려고 하는 그 일을 얼마나 세밀하게 준비를 시켜 주셨는지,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사무엘이 준비를 하고 있었는지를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음식을 먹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이제 함께 담화를 나누고, 그리고 다음 날 일찍이 일어나서 이제 사무엘이 사울을 전송합니다. 마을 어기까지 가서 그를 전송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 기름 붓는 장면이 내일 본문에서 나오게 되는데, 오늘 하나 더 생각을 해보기를 원하는 것은 이 사무엘의 입장에서 한번 오늘 사건을 한번 이렇게 우리가 반추해 보기를 원합니다. 사무엘이 누굽니까? 지금까지 독보적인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이고 백성들의 실질적인 리더였습니다. 최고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고 단지 존경만 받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그러한 어떤 실권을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민족의 지도자로서 수십 년 동안 그 자리에서 존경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인정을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야말로 어, 사울이 말한 것처럼 보잘것없는 지파의 보잘것없는 집안 출신의 한 젊은이가 그에게서 상석에 초대되는 그러한 인정을 받고, 마치 이제는 사무엘이 뒤로 물러가면서 사울을 앞세워서 그를 백성들 앞에 이렇게 높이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뒤이어 보면 우리가 오늘 내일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무엘은 아주 등장할 때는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그 어린 사무엘이 등장을 하는데 끝을 보면 어, 어디서 어디까지 나오고 없어지는 걸까? 어디가 사무엘의 마지막 장면일까 싶을 정도로 조용히 사라집니다. 사무엘 상하, 사무엘이라고 이름을 붙을 만큼 이 책 자체가 사무엘을 통한 그러한 많은 이야기들로부터 비롯되어짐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는 것에 그를 사용하신 것까지가 자기의 사명인 줄 알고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순종하는 것이 그의 주된 관심사이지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더 인정받게 하려는 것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이제 누군가가 나보다 더 많은 영향력을 이렇게 갖게 되고 내가 이렇게 뒤로 물러선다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 어떤 영역에서도 간단치가 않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누구나 다 이 비슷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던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고 그리고 최고 정점에 있은 듯 하지만 이제는 후배들이 그 일을 맡고 이제는 조금 이제 잊혀진 존재로 되어가는 것이 당연한 인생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쉽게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끊임없이 잊혀지겠다고 하는 욕망이 인간에게 있음, 있음에도 불구하고 잊혀지고 싶지 않은 욕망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인도하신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가진다면 더 이상 이것은 하나도 염려하거나 근심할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나의 때다라고 말씀하시면 그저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때가 될 것이고 이제는 뒤로 물러서는 때가 된다라고 일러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뒤로 물러서는 그런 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로 여겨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것이 자유롭게 되어지지 아니하는 인생들은 여전히 자기 인생의 등장과 퇴장을 그리고 밝은 조명이 비치는지 혹은 덜 밝은 조명이 비치는지 하는 이 모든 것들을 자기가 주관하고 싶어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형편도 모든 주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분복임을 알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오늘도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펼쳐주시는 그 모든 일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쓰임받는 기쁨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